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영으로 채워주시고 승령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주의 말씀을 대언할 때 권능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이 선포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선포되는 은혜의 시간, 능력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받는 모든 주의 사명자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영으로 채워주시고 권능의 왕, 영원한 천상의 보좌에 앉아 계신 능력의 왕의 은혜로 충만한 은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왕권을 가지고 왕의 자녀로서 특권을 받아 누리는 능력의 사명자들, 능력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왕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제 하반기를 접어들게 되었습니다. 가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지켜주시고 왕이신 하나님 앞에 경배하게 하셨습니다. 그 은혜가 너무나 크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셨죠. 그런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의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고 그의 이름을 영원히 송축한다고 시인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신 하나님께 모든 삶을 내어드리시며 승리의 개가 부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는가에 따라서 우리는 찬양의 기쁨을, 구원의 감격을 노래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에 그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기뻐합니다. 그러나 왕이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거부합니다. 하나님을 조롱하며 대적합니다. 세상에 속한 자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 세상의 헛된 것들을 향해 노래합니다. 세상의 노래가 때로는 육신을 즐겁게 해줄 수도 있겠지만 영혼의 평강은 주지 못합니다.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고 주님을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정권을 차지한 악한 왕들은 자신이 높임을 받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영광을 가로채려고 자신들의 신상을 세웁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의 금신상을 세우고 금신상에게 다니엘과 세 친구들에게 절하라고 했습니다. 중국을 통일하고 최초로 황제가 된 진시황제는 흉노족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북방지역에 일만 육천리나 되는 만리장성을 쌓았습니다. 막강한 권력을 가지게 된 진시황제는 자신의 권력과 생명을 영원토록 유지하기 위해서 수천의 사람들을 파견해서 불로초를 구했습니다. 막강한, 그렇게 막강한 권력을 누리며 영생을 꿈꾸었던 진시황제는 오십 세에 죽게 되죠. 그가 영생 불사하기를 원했지만 그것은 헛된 꿈에 불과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경배의 대상이며 예수 그리스도께만 영원한 생명의 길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주님 앞에 순종의 길을 걸어가게 되면 우리 앞에 영원한 생명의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장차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영원한 생명의 복을 누리는 것이죠. 그런데 어리석은 인간들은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자신을 왕으로 삼고 어떤 사람은 자신의 권력과 힘을 의지합니다. 자기 자신이 스스로 왕이 되어서 자신을 왕으로 삼으며 자신의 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어떤 권력을 가진 인간일지라도 그 시간은 찰나에 불과한 것입니다. 일본의 천황은 자신을 신격화하고 신사참배를 우리나라에 강요했습니다. 당시 수많은 기독교 지도자들과 교회들이 있었는데 수많은 기독교 지도자들과 교회와 성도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신사참배를 했습니다. 우상숭배로 더럽혀진 한국교회가 엄청난 고통을 겪게 됩니다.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분단의 아픔을 겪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배반하며 우상에게 무릎을 꿇은 결과입니다. 우상숭배로 더럽혀진 한국교회가 엄청난 고통을 겪게 되는데 이러한 배경은 하나님의 진노를 샀기 때문입니다. 신사참배를 했기 때문이죠. 신앙의 자유를 잃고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며 우상에게 무릎을 꿇은 결과로 각 나라와 민족들이 고통을 겪고 있죠. 특별히 북한에는 김일성 동상이 곳곳마다 세워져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 대한 반역이며 심히 가증한 일이죠. 인간의 어리석은 교만과 탐욕의 탑은 반드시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중국은 헌법상으로 종교와 신앙의 자유를 보장한다고 하지만 실상은 교회를 박해하는 나라입니다. 교회는 탄압과 억압을 받고 강제적으로 십자가가 철거당하고 성경책을 압수해서 소각하고 교회를 철거하거나 폭파하고 있는 실정이죠. 북한에 있는 지하교인들은 온갖 박해를 받으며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지도 예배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의 정조를 지키며 핍박받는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종교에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현재 종교다원주의 사상을 우리는 결코 받아들이면 아니 되는 것입니다. 신사참배에 참여한 기독교 지도자들이 교회 성전, 당시의 교회 성전 안에 일본의 우상들을 안에 두고 함께 예배를 했습니다. 너무나 참람한 일들이 일어났죠. 당시에 그에 대한 철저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결코 세상의 불법과 타협하면서 종교 혼합주의나 우상숭배 영적인 간음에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종교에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만이 영원한 생명의 복을 누리는 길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무장하는 길만이 우리가 신앙의 정조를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무장한 성도는 누구를 높입니까? 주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한 악한 정권이 속히 무너지고 중국과 북한의 지하교인들과 전 세계에서 신앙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박해받는 수많은 지체들을 위해서 그들도 속히 신앙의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신앙의 자유를 누리며 마음껏 기도하며 찬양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 줄을 우리가 늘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특권에 감사하면서 오직 왕이신 하나님께만 경배하기를 바랍니다. 예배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좋은 세상의 복이죠. 예배를 통해서 하늘의 모든 복이 우리에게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통해서 요즘 많은 성도들이 예배를 등한시하는데 예배를 통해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우리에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경배하며 예배의 성공자 되시길 바랍니다. 더욱 뜨겁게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해야 되는 것이죠. 찬양은 우리의 영혼의 기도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마음을 드리는 것이 찬양입니다. 찬양의 영성은 기도의 영성과 함께 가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의 영성과 함께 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할 때 기도의 영성이 흘러넘치고 말씀의 영성이 흘러넘칠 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 가운데 기쁨과 은혜가 샘솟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죠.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만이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온 우주 가운데 충만한 영광의 왕이 되시죠. 만왕의 왕이 되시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왕이 되십니다. 그분은 왕 중의 왕이시죠. 오직 하나님만이 높임을 받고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영원히 감사 찬양을 받으실 분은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속성과 왕권에 대해서 찬송을 하는데 이것은 모든 인간들에게 대한 하나님의 선하심입니다. 먼저 시인은, 오늘 시인은 다윗이죠. 다윗이 찬양을 하는데 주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주님을 높이고 영원히 주를 송축하는 그러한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윗의 신앙의 영성, 이 영성이 우리의 영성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주님만을 높이고 영원토록 주님을 송축하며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시는 것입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다윗은 모든 만물들과 사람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위엄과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합니다. 이 시편은 유대인들의 해당 예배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시편입니다. 주님의 나라의 영광과 위엄, 주님이 그 나라의 찬란한 영광 가운데 우리를 부르셨죠. 주님의 나라의 찬란한 영광, 영원한 주님의 나라의 영원 무궁한 통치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나라를 찬양하고 왕 되신 하나님만을 높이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위대한 일들을 영원 무궁토록 세세토록 전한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권능을 찬양하죠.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신과 늘 가까이 계심을 찬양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사람들을 힘과 폭력으로 다스리지 않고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베푸십니다. 악한 왕들은 복정을 하죠. 백성들을 억압하고 힘으로 누르려고 하죠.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은 사람들을 힘과 폭력으로 다스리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품으시면서 우리를 통치합니다. 은혜와 자비와 긍휼과 인자가 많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왕권에 대한 찬양과 이 성경의 십자가 구속사에 나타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에 대해서 감사하죠. 그리고 풍성한 추수에 대해서도 감사합니다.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포로기의 축제나 예배에서 행한 것이죠. 다윗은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모든 만물을 초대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높으신 그 보좌에 좌정하고 계시고 그 높으신 보좌에 좌정하고 계신 주님께 온 마음을 다하여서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신 뜻은 그 누구도 측량할 수 없고 주님의 위대하심은 우리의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시죠. 자, 높이다, 감사하다, 무릎을 꿇다, 축복하다, 복을 주다, 찬양하다. 자, 이 말씀 바라크는 무릎을 꿇다, 축복하다, 복을 주다, 찬양하다 이러한 의미입니다. 이 말씀 바라크는 송축하리이다, 유익한 능력을 부여하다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구약 성경에서 축복한다는 말씀은 성경, 성공과 번영, 생산, 장수, 복을 위한 능력을 부여한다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모든 과정과 그 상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을 높이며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어떤 것인지를 깨닫게 되고 느끼게 됩니다. 바라크의 의미에서 무릎을 꿇는 것과 축복이나 복을 받는 것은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죠. 구약시대에는 하늘의 하나님이나 왕좌에 있는 왕에게 축복의 말을 하거나 받을 때 무릎을 꿇었습니다. 자, 유대인들은 예배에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부를 때 거룩하신 하나님을 송축하라고 하죠. 우리가 예배할 때 왕 대신 거룩하신 하나님께 경배하죠. 우리는 예배할 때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세를 취해야 되는 것이죠. 그분은 우리의 영원한 왕이십니다. 그러면 무릎을 꿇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이죠. 역대하 육 장 십삼 절 말씀에 솔로몬이 일찍이 놋으로 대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다섯 규빗이요 너비가 다섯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뜰 가운데 두었더니 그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 모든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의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역대하 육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먼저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무릎을 꿇고 손을 펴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솔로몬은 하나님의 무한한 복을 받았죠. 솔로몬은 성전 봉헌에서 놋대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백성들이 예배가 끝나고 자기 집으로 돌아갈 때 하나님의 복이 그 백성들에게 내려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이 그들의 일상생활에서 실현이 됩니다. 아브라함의 늙은 종은, 늙은 종 엘리에셀은 이삭의 신부, 신부를 구해오라는 아브라함의 부탁을 받고 메소포타미아 나홀의 성에 이르러서 낙타를 그 성 밖 우물 곁에 무릎을 꿇게 하고 엘리에셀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이삭의 아내 리브가를 만나게 됐죠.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 엘리에셀의 기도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이삭에게 좋은 신부감 리브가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기도, 특별히 신실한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리브가를 이삭에게 허락을 하셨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기도하죠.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집으로 돌아갈 때, 하나님을 경배하고 우리가 집으로 돌아갈 때 하나님께서 예배하신 우리에게 예배하신 복을 내려주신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경배하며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모든 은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을 높이고 경배하는 일은 우리가 하나님의 풍성한 은총을 누리는 유일한 길입니다. 자, 무릎을 꿇는 것, 여호와를 경배하는 것은 복을 받는 기 비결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시편 구십오 편 육 절 말씀. 시인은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대저 저는 우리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 손의 양이라. 너희가 오늘날 그 음성 듣기를 원하노라. 백십오 편 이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무론대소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께 경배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예배하신 하나님께 속한 모든 은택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그렇게 노래를 했죠. 자, 그러면 우리가 누구입니까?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이고 그 손의 양이라고 그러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지금 시인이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르시는 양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하나님의 자녀이죠. 하나님께서 기르시는 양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그 후손에게 후손 대대로 복을 내려주십니다. 사람들이 세상에서 다른 우상에게서 복을 찾으려고 하지만 그곳에는 일시적인 만족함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진정한 복이 없고 영원한 생명의 복이 없습니다. 일제시대에 일본 천황의 요구로 신사참배를 한 결과 그 후손들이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남북이 갈라지는 분단의 아픔을 겪고 지금까지도 분단의 아픔 속에서 고통하는 그러한 결과가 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우상에게 절하면 절대 안 된다는 것이죠. 다른 우상에게서 복을 찾으려고 하지만 그곳에는 진정한 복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몰라서 우상 숭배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신사참배에 참여한 기독교 지도자들과 교회와 성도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처하면서 우상에게 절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엄청난 진노가 우리나라 가운데 임하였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수많은 교회가 있고 많은 목회 지도자들이 있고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께만 길이 있고 구원의 길이 있고 예수님께만 구원의 길이 있고 타 종교의 혼합, 혼합주의에 섞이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타 종교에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구원의 길이 있고 왕이신 하나님께 경배할 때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진정한 복은 우리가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할 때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과 우리의 자녀들이 대대로 후손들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길이 하나님만을 높이며 하나님께 경배하는 길입니다. 그것이 가장 큰 복이죠. 주님의 통치 안에서 왕 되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고 영원한 복락을 누리며 감사 찬양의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께 영원한 감사와 찬양으로 경배해 드립니다. 왕이신, 왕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멜레크죠. 시인은 영원히 온 세상, 온 세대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영원히 우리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며 찬양하죠. 우리의 찬양은 이 땅에서 시작되었고 앞으로도 영원히 지속되옵니다. 그 다음에 어디까지 이어집니까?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토록 하나님을 높이며 감사하며 찬양하게 될 것이죠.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복을 받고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된 당연한 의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함없이 돌보시고 계시죠. 다윗은 그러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한다고 고백합니다. 성도들이 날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일은 이 땅에서도 또 장차 천국에서도 영원토록 해야 되는 일이죠. 예배는 영원토록 지속되어야 될 참된 성도의 목적입니다. 수많은 경건한 유대인들이 하루에 세 번씩 이 시편을 낭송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영원한 천국에서의 찬양의 장면이 요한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까지 있는데요. 일 절 말씀은 제가 봉독합니다. 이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왕이신 하나님의 은혜를 높이며 예배하며 찬양하죠. 근데 천국에 가서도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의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칠 장 십일 절 말씀, 십이 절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모든 천사가 보호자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호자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번영과 평강의 복은 하나님께 대한 예배와 헌신의 결과로 나타납니다. 우리는 번영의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평화롭게 살기를 원합니다. 또 질서 정연하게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이죠. 근데 번성의 복, 풍성함의 복, 또 나라가 번영하는 최고의 안전장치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예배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유일하고 참된 신으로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율례를 지키는 데 있습니다. 즉 말씀 순종에 있죠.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예배하기를 싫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하나님 날마다 경배하며 찬양하며 사는 것을 즐거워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아직 경배의 기쁨을 알지 못하는 그러한 백성들을 주께로 인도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왕 되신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풍성한 은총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왕이신 하나님만을 높이며 절대로 종교혼합주의에 빠지지 않고 오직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복을 누리며 승리의 큰 영광을 누리는 복된 가정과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왕이신 하나님, 영원한 천상의 보좌에 좌정하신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복을 주셨습니다. 구원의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가지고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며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 속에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헛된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며 하나님께 속한 모든 복을 받아 누리는 능력의 가정과 교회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